Rectangular. 근데 이게 고카프 가격이라고 이거. 음. 음. 이것도 예쁘네. 하지만 어 귀여워. 안녕. 이거잖아. 내가 본 거. 이거는 이 인용이고 이건 사 인용. 어디 한 이 박으로 갈 때 이런데 이거 갖고 다니면 좋긴 좋을 것 같아. 그지? 넓지? 근데 이제 이거는 치는 게 힘들어.
아.
그래서 내가 요즘에 에어텐트 보는 거야. 이거 다 쳐야 되니까.
아니, 근데 우리는 전기 매트를 쓰니까 아까처럼 그렇게 두꺼운 거 없어도 되긴 하겠다.
우리 둘이서만 다닐 때. 나 혼자 쓸 때. 진짜로 내가 정말 혼자 써야 할 때. 혼자 쓸 때 쓸 게 되게 막막해요. 내가 지금. 이게 너무 마음에 듦. 환기창 되게 잘 돼 있고.
플라이 없이는 길을 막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.
십삼 킬로그램 진짜 이건 혁명이다. 십일월 말.
가는 데가 없네.
오. 앉으니까 다르네, 완전히.
따로 떨어지게 되면은 이게 이렇게 꺾여버릴 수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저희는 여기다 각을 한번 더 줘가지고 이쪽으로 다이브를 함으로써
벗고 입장하라고 했는데 신고 들어갔네?
여기 앉아.
이게 완전 짱짱하지? 이 에어 침대는 얘네는 옆에가 안 울어, 여기가. 이게 진짜 좋다니까. 그래서 다들 쿠디 사는겨.
겁나 짱짱하네.
그지? 쿠디는 바람도 안 빠져요.
저거 좀 괜찮은 것 같아.
안 돼, 너무 커. 너무 커. 나와.
놓고 다니는 거야.
아, 맞아. 이게, 이게 같이 있다 그랬어. 이거, 이거, 이거.
옵션 아니야?
이거, 이거.
이거 옵션 아니야?
옵션 아닌 것 같은데?
옵션 같은데?
그럼 얘만 하면 이너가 없는 거야, 그지? 쟤를 연결을 해야 이너가 들어가는 거야. 이건 쉘터네. 쉘터에 이너를 연결한 거네. 그지?
이너 텐트 계산을 안 해. 이너 텐트.
오. 근데 혼자 쓰긴 진짜 크긴 크다. 이거 하나만 있으면 혼자 쓰기 좋은데. 도킹. 이렇게 도킹하는 거래. 지퍼가 있잖아. 저거. 삼만 원.
그리 이 뚜껑에 어 그렇게 빼고.
육천오백에 삼천팔백.
백이십구만 원? 풀세트 정상가가 백오십팔만 원인데?
음, 음.
백이십구만 원이래. 이것까지, 이게
네, 이거, 이거, 이렇게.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가.
백이십구만 원. 오! 한번 볼까? 음. 얘는 이렇게 생겼구나. 음. 뭐지? 일로 나갑시다.
안쪽에 이렇게 티피유 창 있잖아요. 티피유 창 옆에 보면은 딱 맞물리는 데가 있어요. 이렇게. 거기에다가 딱
와와웨. 도쿄 크래프트다. 도쿄 크래프트. 오, 헥사타프. 그냥 면인데? 여기 도쿄 크래프트는 모양이 되게 신기해. 기하학적으로 생겼어.
이네?
응. 그래서 되게 요즘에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. 이거 이쁘지?
이런 느낌이 좋은 거지?
난 이건 싫어.
아, 그래?
어.
뭐야, 아까 그것도 싫다, 이것도 싫다.
어, 의자 너무 마음에 들어. 의자. 이거야. 화롯대. 화롯대 저거라고. 저기 있잖아.
음.
티타늄.
아, 방염보?
나는, 나는 이 도쿄 크래프트는 결이 안 맞아. <laughs> 아, 별로 막 싹, 막 가고 이런 거는 없어. 저 의자가 딱 마음에 드네. 저 의자. 저 의자. 의자. 아. 아니야, 안 맞아. 불편해. 아니, 아까 그건 되게 편했어. 아까 어디였지? 앉아봤던 거? 아, 이거 좀 불편하네요. 일어나세요.
좀 가볼까?
저건 맛있어 보인다. 저 물. 뭔데 이거? 뭔데 이렇게 줄을 서 있는 거죠?
저거 공짜로 받는 건가 봐.
저거 등록하고.
뭔 등록을 해.
저거 다 핸드폰 들고 있잖아. 뭐 보여주려고. 고파미루 이쁜데. 고파미루 너무 이쁘지? 신기하지? 여기 텐트 되게 특이해. 어, 너무 이쁘다. 야, 너무 이쁘다. 우와, 대박. <laughs>
아,
안락합니까?
의자를 들고 다니지 말고 이런 소파를 하나 사야 되나.
되게 신기하네. 응?
되게 신기해.
네, 신기하네요. 네, 이러면은 안에서 정말 밖에 볼 일이 없겠네요. 나 그럼 집에 있지.
버섯집 같지?
어, 근데
어, 너무 숙여야 돼, 근데. 너 뭐하니?
취업!
아, 체험 맞아? 쉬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고? <laughs> 저게 훨씬 푹신한데 왜 거기로 갔냐? 저게 훨씬 푹신한데? 이건 뭐지? 그래? 안녕. <laughs> 나 간다. 아까 너 누워있던 데 아니야? <laughs> 와, 무지막지하게 크네. 야,
나라도 많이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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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다. 자꾸 자주 앉네? 어? 되게 자주 앉으시네요. 난 불편한데 이거는? 넓긴 넓다. 그리고 에어야. 그게 최고지.
아, 이거 라이너네. 이게? 이거 이게 라이너야. 이것도 나일론이야.
진짜 짱짱하다. 뭐 좀 마시러 가자. 일어나.
이게 이게 이너 라이너야?
전 이거 봐. 날개다, 날개. 고파미로도 인기가 많구만. 아니 왜 이렇게 요즘 <laughs> 편해?
안 흔들리네?
근데 이게 어 맞아.
응.
이렇게 좀 넓어서 좋은 것 같아.
근데 넓으면 원래 가운데가 더 이렇게 꺼져.
그러니까 너무 좁으면 이러고 있어야 되잖아.
아, 그건 그렇지.
이게 아니라
어깨가 안 말리니까. 어. 저기 이인용도 있어. 하이그라운드. 내가 앉아봐야 진짜 알지. 오? 오! 짱짱하네. 오. 오. 되게 짱짱한데, 생각보다? 어? 오, 되게 편하다.
근데 너무 커.
이것도 사실 큰 거야.
그러니까.
어, 되게 싸, 근데. 씨, 봐봐. 왜 이렇게 싸? 십이만 구천 원. 와이드. 이것도 근데 좁지가 않은데. 아, 이거 확실히. 이거 확실히 불편하다. 앉아봐. 아! 안 돼, 이거는.
안 될 것 같아.
어. 근데 저건 진짜, 이건 진짜 좋은데. 이거. 이거 진짜 짱이야. 저거, 저거, 저거.
어, 저희가 결제 취소로 진행해야 돼서.
이거 똑같은 거네? 아닌가? 아니구나. 어, 다르네. 얘 진짜 짱짱하고 좋다.
일단은 저런 텐트에
빨리 카페인 수혈 시켜줘.
네, 갈게요. Hello. 어, 여기도 뭐가 있네. 만래. 만래. 여기 뭐 하나. 어, 어, 듀랑고인가? 어, 듀랑고. 와, 딱 봐도 듀랑고는 확실히 듀랑고다. 어. 커피, 커피.
저건 피자. 에? 없는데요, 뭐가? 아, 커피는 어디서 팔죠?
도라지청이요?
아니, 커피. 술? 아, 이거 다 밀키트. 밀키트인가 봐, 다. 오. 도마다, 도마. 도마. 사람들 등밖에 안 보이네.
여기가 칠십 퍼센트가 많다는 데구나.
그런가 봐.
이거 하나 먹어봐요.
나 안 먹어, 안 먹어, 안 먹어. 와.
여보.
이거 뭐야? 술은 못 먹어. 가문어, 가문어. 이거, 이거, 이거. 포, 포. 어휴. 와우.
그거 거기서 본 거 아니야?
순대다. 너 순대. 와, 힘들어. 술? 음.
안녕하세요. 아일랜드 위스키 버스커입니다. 지금 드시고 triple cask, 세 가지 cask를 써서 목 넘김이 부드럽고 향이 달콤하고 화사한 특징이 있습니다.
<laughs> 멈췄어. <laughs> 다시 올게요. 네. 어, 맛있는데?
어, 어, 술 한잔 먹으니까 좀 띵한 게 좀 사라진 것 같아요.
미쳤나, 진짜. 마실 거 없는데? 뭐? 어, 이따 사. 삼만 얼마던데?
진짜?
응.
하나 살까? 한 잔씩 조금씩 마시겠다.
야, 목이 아주 그냥 확, 와, 떡꼬치 있다, 야. 떡꼬치.
아, 떡국수 하나 먹을까?
아, 이거 먹어, 이거 마셔, 이거.
아, 이거, 이거, 이거 물 먹자.
응. 또만 밀키트를 파네. <laughs> 시식밖에 없어, 진짜. <laughs> 응. 가자. 어, 술 살 거야?
아, 씨, 고민되네, 진짜.
맛있더라. 근데 진짜 조금만 먹어도, 그지?
응.
아까 저 잔이 딱이던데? <laughs> 우와, 이것도
진짜?
안녕하세요. 시음 도와드리고 있어요.
맛있겠다.
저희 메뉴 세 개 있고요.
뭐? 내용은 충분히 보장.
레모니크드 리몬테, 피치, 얼그레이 선택하시면 하이볼로 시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
그러면은
뭐, 뭐라고 하셨죠? <laughs> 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.
메뉴 고르시면 돼요.
이거요?
레몬, 피치, 얼그레이.
보고도 해야 되는데
넌 레몬?
리몬티 드려볼까요?
레몬, 네.
그 킨텍 이번에 구월 달에 두 병 정도 썼는데 에이케이 지금 거의 한 달 육백 두
저거랑 섞는 건가?
아닐걸?
아,
리몬티 드려볼게요.
그냥 이거.
명 쓰는데 케이씨가 삼십오 퍼센트 해가지고 에이케이
Very sold out 됐네.
음.
아니야.
근데 저게 더 맛있다.
아. <laughs>
저게 더 맛있는데?
에이케이가 왜 빠지냐면 우리도 생각 다 알잖아.
어, 맛있다.
하이볼 한번 드셔보세요. 저희 피치랑 얼그레이도 있습니다.
이게 삼만 팔천오백 원에 이렇게 패키지로 나가고 있습니다. 얘네는 오만 원. 병에 하이볼 하나 드리고요. 요거는 세 병짜리 패키지. 세 병에 이렇게 포르랑 세트로 해서
아,
오.
웬만한 위스키 가격 하나 정도에 네, 드리고
저게 더 좋은데, 저거?
이거?
있습니다.
사. 맛있어.
얘가 부드럽고 근데 향이 좋아요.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어요. 한 번 더 드셔보시겠어요?
<laughs>
<laughs> 네.
또 사.
얘는 triple cask라서 목 넘김이 부드럽고 뒤에 올라오는 향들이 달달하고 화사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
음, 난, 난 이런 게 잘 맞는 것 같아.
아일랜드 위스키 버스커예요.
넌 이런 걸 좋아하지, 독주.
네, 일본에서 지금 백만 명 이상 나온 인기 있는 제품.
음,
그럼 넌 이걸 사. 난 저걸 살게, 레몬을.
이거 하나 드릴까요? 삼만 팔천오백 원입니다.
네, 결제 이쪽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.
술이겠지.
아, 그래? 네, 삼만 팔천오백 원 해드릴게요. 아일랜드 위스키 버스커입니다.
얘가 살 거예요.
지금 드신 건 triple cask. 네, 세 가지를 블렌딩해서.
뭐?
써야 돼.
한번 볼 수 있는.
박스 카피. 이 포토라이 아저씨가 엄청 또 에어네. 아. 아, 우리 아까 여기 봤었구나?
네.
<laughs> 쿠디에서 에어쇼파 하나 구입했어요. 이제 집에 가자.
그냥 일단 빨리 주니까 감사합니다 한 거지.
이제 집에 갑니다. 너무 힘듭니다. 나는 결국 그 텐트를 사야 할 것 같아. 그 제품이 있는 곳이 혹시 있을까? 어? 출구는 어딘 거죠?
바짝 들어와야지.